<clears throat> 뭐 음모론의 그 중심에 서 있는 뭐 일루미나티, 그리고 이 사람들이 쓰는 핸드 사인, 이런 것들을 뭐 rock sign 해갖고 뭐 number one 이렇게 차트를 매겨놨네요. 그래서 유명인들이 뭐 톰 크루즈도 뭐 저렇게 삼각형 만들어서 하는 것들이 쭉 나오고, 네, 이제 오늘 이렇게 음모론 얘기를 들고 나온 것은 조그만 인터뷰를 조그만 뭐 <laughs> 미니 강의식으로 해갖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자꾸 이제 숨기려고 하는 무리가 있어요. 그 사람들이 뭐 돈을 받고 그런 행동을 하든 어쨌든 이제 과거로 따지자면은 이제 뭐 매국을 하는 사람하고 뭐 같을 수도 있겠죠. 왜냐면은 그 진실을 자꾸 숨긴다라는 것은 이제 뭐 모르고 숨긴다면 모를까, 알면서 사람들에게 무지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. 자, 이거 666라는 것은 이제 손가락 3개가 666 저 가운데 동그라미하고 닮았다 했는데 저것은 여러분들을 피라미드로 인도한다라는 거고요. 한번 지도를 가만히 비교해 보세요. 그 이집트에 있는 기자라 그러죠. 그 보면은 삼각 피라미드 스핑크스하고 미국하고 이렇게 다 조회를 해보시면은 상당히 비슷한 부분이 많고 그 지명, 이름 이런 것들 많이 따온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666. 그래서 많은 연예인들, 마이클 잭슨이 또 많이 나오네요. 뭐 정치인들부터 연예인들, 뭐 뛰어나다고 하는 사람들, 뭐 이런 사람들 다 가져오고요. 또 요거는 El Diablo, 이제 황소 뿔 뭐 이런 건데 이 사람들이 이것을 뭐 사타니스트들이 많이 이용한다고 얘기를 하죠. 뭐 리안나, 뭐 이 사람 영화로 유명한 사람이죠. 타란티노 감독 뭐 해서 쭉 나오고, 또 이제 hidden eye, 그 하나 눈을 잃었죠. 그래서 이제 신하고 대적하다가 그래서 one eye가 됐는데 이것이 all-seeing eye 돼갖고 한국에서도 이렇게 사진을 찍는 뭐 연예인이라든가 정치인들이 많아요. 이게 뭔가 의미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Masonic handshake, 악수를 할 때 저런 식으로 좀 특정하게 보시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모르게 Nazi salute, 나치가 하는 경례죠. 뭐 부시도 했었고, 그 아놀드 슈왈츠제네거도 했는데 이 사람 아버지가 또 어떤 전쟁과 관련이 있어요. 나중에 한번 다루기로 하고, 뭐 이런 식으로 뭐 오바마도 하고 있네요. 뭐 우연적으로 저렇게 됐을 수도 있겠지만, hidden hand 이것도 뭐 김정은 위원장이 했다 그러는데 그것은 이제 놀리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말도 있고, 어쨌든 조지 워싱턴, 칼 마르크스, 뭐 하여튼 뭐 웬만한 유명한 사람들은 다 이렇게 스탈린도 보면 나폴레옹 과거부터.
그리고 hand over heart, 가슴에다 손 얹는 건데 저 손을 얻으면서 저기 손가락을 W 모양으로 하는 게 제일 이제 무섭죠. 뭐 그게 이제 몰록신까지 믿는 건데 어쨌든 V for Victory 해서 이 아래에 나와 있는 놈이 상당히 이제 위험한 놈이죠. 네, 뭡니까 이거? Famous Water Prime Minister 윈스턴 처칠이네요. 이 자식이 엄청난 일을 해냈죠. 나쁜 일들을. 어쨌든 리안나 뭐 해서 또 마이클 잭슨 또 나오고 존 레논, 마이클 무어 감독, 뭐 V자 모양은 너무나도 많이 하니까요. 이것을 뭐 꼭 근데 힐러리 클린턴은 상당히 좀, 예, 요 사인도 상당히 나와요. 아무튼 뭐 그렇다고 치고 요 말씀을 드리면서 12월 28일로 그 다육이죠. 그 농장 가서 하는 거를 하기로 했다. 해서 그것만 딱 전달해 드리는데 이 그냥 영상을 찍는 건 좀 그런 것 같아서 음모론이라고 알려진 요런 핸드 사인들 의미가 있을 것이다. 삼각형은 당연히 피라미드고요. 그 안으로 사람들의 빛을 모으려고 하고 최근에 요런 거를 또 살며시 퍼뜨리는 그런 영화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따가 뭐 전체적으로 최근에 가짜 뉴스라 그러면서 뭐 이제 많이 건드렸어요. 평평지구를 또 건들고 자신들이 모르면서 그리고 또 음모론이라면서 여러 가지 건드려놨는데 그런 것들을 조금 다뤄보겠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